네, 안녕하세요. 방랑자입니다.
저는 팜반동 한인타운에 있는 K마트에 나와 있습니다. 다낭에 온 지가 일주일째인데요. 한식이 먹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옆에 호텔이 하나 있네요. 요즘은 호텔을 보면 그냥 들어가고 싶어요. 하도 호텔 소개를 많이 해들어가지고 호텔이 있고요. 근데 옛날하고 좀 어떤 변화가 있는지 좀 보려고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뭐 큰 차이가 없네요. 예, 노아 스파도 아직 영업 뭐 할 준비도 없고요. 예, 똑같네요. 문 닫혀 있습니다. 예, K마트를 이제 옆골목으로 해서 쭉 가시면 한인타운이 나옵니다. 다낭에 와서 이제 오늘 일주일인데 그동안에 한식을 한 번도 안 먹었습니다. 이제 오늘 한식을 한번 좀 먹어보려고 겸사겸사 해서 한번 나와 봤습니다. 아직까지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예, 예전하고. 여행객들이야 뭐 아직 많이 올 때는 아니고요. 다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한국 식당들이 얼마나 좀 오픈할 준비가 돼 있는지 그걸 좀 보려고 나왔는데, 여기 옆에 지난번에 왔을 때 애원 옆에 한식당이 하나 있었던 걸로 아는데요. 없어졌네요. 한 달 조금 넘은 동안에 여기에 있던 한식당이 없어졌습니다. 옆이 애원이고요. 여기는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죠. 점심 먹었던 곳입니다. 뭐 더 생긴 게 아니라 더 없어졌습니다. 지금 이발관은 그대로 영업을 하고요. 옆에 버거 하우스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건너편에 압구정 한정식. 여기도 과거에는 한국 분들이 많이들 오셨던 그런 곳이었습니다. 영업을 아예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안에 아무것도 없네요. 와, 이 거리는 좀처럼 살아날 기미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여기도 놀부네 꿀 족발인데요. 아직까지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데요. 미식가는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언제 살아날지 모르겠습니다. 예전하고 거의 차이가 없는데요. 이쪽은. 여기는 새롭게 오픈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지난번에 왔을 때는 영업을 안 하고 있었는데, 여기는 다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. 다시 영업을 시작한 곳이 또 있으니까 반갑네요. 고기 굽는 남자. 여기도 지난번에는 아무 움직임이 없었는데, 이제 뭔가 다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고기 굽는 남자. 본스치킨. 네, 여기도 문은 열려져 있습니다. 본스치킨. 옆에 스파 업소고요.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여기가 다시 살아나는 게 참 쉽지는 않겠습니다. 언제쯤 돼야 여기가 좀 회복될까요? 낭만포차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문은 열려져 있습니다. 예. 뭐 영업을 하는 곳도 있긴 있네요. 있는데 또 아예 아까 애원 옆에 그 식당이 또 아예 없어졌습니다. 아예 그냥 그런 곳도 있네요. 자, 이제 이쪽 길로 해서 한번 옆에, 여기도 지난번에는 문이 닫혀 있었는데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도 뭐 다 문이 닫혀 있네요. 커피숍만 문이 열려져 있고, 여기 삼원이죠. 삼원인데, 다 지금 이런 상황이네요. 그럼 요 길을 건너서 이제 한 블락 더 가시면 거기까지가 한인타운인데요. 고향집은 제가 작년 12월 달에 왔을 때도 영업을 하고 있었는데, 여기는 계속 영업을 하고 있네요. 오로지 고향집만 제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따가 촬영하고서 여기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향집에서 앞에 해뜰날이라든지 옆에 있는 보배 다 이런 식당들은 6개월 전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. 다 문이 닫혀 있고요. 제1이발관, 여기도 제가 지난번에 한 달 전에 여기 왔을 때 오픈을 했었습니다. 계속 열고 있네요. 제1이발관입니다. 여기는 마사지 업소고요. 여기도 뉴라이프라고 되어 있네요. 뉴라이프 마사지 업소고요. 이쪽에도 호텔들이 많이 있죠. 옆에 짱구라는 곳도 있는데요. 저기도 지금 영업을 준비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짱구. 민물장어라고 적혀 있는데, 해산물 종류를 파는 것 같은데. 팜반동 한인타운을 다 돌아봤습니다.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, 조금은 나아질 걸로 알고 왔는데, 와서 보니까 별로 그렇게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. 다낭의 한인타운은 언제쯤 좀 북적북적 될까요? 베트남에 대한 인식이 어쨌든 맞든 틀리든 안 좋아졌기 때문에 예전만큼은 그렇게 많이들 오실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 너무 썰렁한 이런 분위기입니다. 아무쪼록 하루빨리 다낭의 한인타운도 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푸미옹 쪽은 그래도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다낭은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.
잘 먹고 나왔습니다. 쪽 고향집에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네요. 제가 쭉 둘러보니까 한식을 마땅히 먹을 데가 여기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괜찮았습니다. 예, 맛도 괜찮고, 예, 밑반찬도 많이 나오고 만족스러웠습니다. 이곳 다낭의 한인타운의 지금 상황이 여전히 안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. 아무쪼록 다낭의 한인타운도 좀 활기를 되찾는 그런 날이 어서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